자, 어메이징 베트남. 지금 바닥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. 아, 제가 왜 바닥 공사하는 걸 찍었을까요? 이쪽에 왼쪽에 색깔이 조금 밝고 좀 어둡죠? 자, 여기 이거는 뭘까요? 창문이 보이고, 예, 정 일반적인 그냥 집. 예, 근데 갑자기 이게 뭔가, 아, 예. 자, 이제 아시겠어요? 이 기존 벽에 붙였던 빨간 타일을 떼어내서 이렇게 떼어내서 새롭게 바닥 공사를 하는데 쓰용했, 사용했습니다. 예. 우리 한국 사람 기준으로는 오히려 이렇게 뜯고 하는 게 더 힘들 텐데, 그걸 사서 새로 바닥을 까는 게 아니라 벽에 붙은 타일을 뜯어내서 이렇게 뜯어내서 이렇게 여기 바닥 까는 데 사용했습니다. 재활용. 이걸 이 정도로 이제 아껴서 사용하는 건지. 근데 여기 이, 이 벽이 안 이쁘잖아요. 모르겠습니다. 여기 벽을 선택하지 않고 바닥을 이렇게 까는 데 사용한 어메이징 베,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, 예, 그거는 제가 뭐 판단할 건 아니고, 아무튼 어메이징 베트남이었습니다. 처음 보시죠? 이런 광경. 예, 저도 처음 봤습니다. 아, 벽에 붙은 타일을 이렇게 떼어내서 바닥에 다시 재활용 사용하는 베트남 포스. 이상입니다.